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사무엘상 12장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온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가 내게 한 말을 내가 다 듣고 너희 위에 왕을 세웠더니 이제 왕이 너희 앞에 출입하느니라. 보라, 나는 늙어 머리가 희어졌고 내 아들들도 너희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어려서부터 오늘까지 너희 앞에 출입하였거니와 내가 여기 있나니 여호와 앞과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내게 대하여 증언하라. 내가 누구의 소를 빼앗았느냐? 누구의 나귀를 빼앗았느냐? 누구를 속였느냐? 누구를 압제하였느냐? 내 눈을 흐리게 하는 뇌물을 누구의 손에서 받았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그것을 너희에게 갚으리라.
당신이 우리를 속이지 아니하였고 압제하지 아니하였고 누구의 손에서든지 아무것도 빼앗은 것이 없나이다.
너희가 내 손에서 아무것도 찾아낸 것이 없음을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증언하시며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도 오늘 증언하느니라.
그가 증언하시나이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론을 세우시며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는 여호와이시니 그런즉 가만히 서 있으라. 여호와께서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행하신 모든 공의로운 일에 대하여 내가 여호와 앞에서 너희와 담론하리라. 야곱이 애굽에 들어간 후 너희 조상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을 보내사 그 두 사람으로 너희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곳에 살게 하셨으나 그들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은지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하솔 군사령관 시스라의 손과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모압 왕의 손에 넘기셨더니 그들이 저희를 치매 백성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들과 아스타롯을 섬김으로 범죄하였나이다.
그러하오나 이제 우리를 원수들의 손에서 건져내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를 섬기겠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여룹바알과 베단과 입다와 나 사무엘을 보내사 너희를 너희 사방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사 너희에게 안전하게 살게 하셨거늘 너희가 암몬 자손의 왕 나하스가 너희를 치러 옴을 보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너희의 왕이 되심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내게 이르기를 아니라 우리를 다스릴 왕이 있어야 하겠다 하였도다. 이제 너희가 구한 왕, 너희가 택한 왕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 위에 왕을 세우셨느니라. 너희가 만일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의 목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지 아니하며 또 너희와 너희를 다스리는 왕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면 좋겠지만 너희가 만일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면 여호와의 손이 너희의 조상들을 치신 것 같이 너희를 치실 것이라.
은퇴라는 것은 참 쓸쓸한 말입니다. 일상의 최전선에서 뛰던 사람이 한순간에 물러나 잠잠히 지낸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일까요? 쓸모가 다한 것 같은 기분, 나의 존재의 이유나 나의 가치가 갑자기 부정당하는 것 같은 기분, 그런 것이 은퇴라는 말에 담긴 기분이 아닐까 감히 상상해 봅니다. 여기 바로 그 은퇴를 마주하고 조심히 받아들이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노년이 된 사무엘입니다. 그 사무엘은 참 변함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늘 한결같이 하나님을 가까이 했고 또 그분의 말씀대로 이스라엘을 다스렸던 지도자입니다. 그러나 그도 변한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늙은 외모, 또 휘어진 머리였습니다. 그는 이제 새로운 시대의 뒤로 물러나야 했습니다. 아마 누구에게나 그렇듯 다음 세대의 결정은 참으로 못 미덥고 못마땅한 법입니다. 내가 아니면 안 될 것 같은 염려로 가득합니다. 그러나 이 사무엘의 한결같은 성품은 그 모든 것을 두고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물러나야 할 때를 지체하고 미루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 사울을 정식으로 추대하는 기쁜 잔칫날입니다. 우여곡절 끝에 세워진 사울 왕은 생각보다 괜찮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준수한 외모와 강직한 성품을 가지고 있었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었으며 전쟁에서 승리하는 법도 아는 또 용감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야말로 사울은 왕이 될 상이었습니다.
온 백성이 모여서 그런 왕을 세우는 자리이니 얼마나 성대하고 또 얼마나 기쁘고 흥겨운 자리였겠습니까? 그러나 사무엘의 마음은 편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결정과 새롭게 도래한 왕정의 시대가 사무엘이 받아들이기에는 너무나 불안하고 또 올바른 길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흔히 말하는 라떼는 말이야 라는 잔소리도 하게 됩니다. 사무엘은 자신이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있었던 모든 시간 동안 자신이 얼마나 정직하고 또 좋은 사람이었는지 다시 확인합니다. 자신이 잘났다고 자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정직했던 것처럼 이제 새롭게 기름 부음을 받은 왕도 그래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은 출애굽의 이야기를 시작으로 이스라엘의 역사를 또한 되짚어 봅니다. 그 역사를 통해 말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의 정체성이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정체성은 오직 하나님의 구원으로만 사는 민족이라는 것입니다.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이 한 일이라고는 범죄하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언제나 그들을 구원해 주신 것은 다른 누구도 아닌 오직 여호와 하나님 뿐이었습니다. 이것을 기억해야 함에도 이스라엘은 어느 때처럼 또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사무엘은 암몬 족속의 위험 앞에서 이스라엘이 마땅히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을 기대했지만 이스라엘의 선택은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왕이 필요하다는 요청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어서 멸망하게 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진정한 왕이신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헛된 곳으로 눈을 돌렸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었습니다. 이제 사무엘로 대표되는 사사의 시대가 저물고 사울이라는 왕을 시작으로 새로운 왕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그러나 시대가 변했어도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과의 언약을 기억해야 합니다. 비록 그들의 요청으로 사람의 왕이 세워졌지만 그 왕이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자신들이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 속에서만 구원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이스라엘, 곧 하나님의 백성이 가져야 하는 정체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전히 그 언약에 귀를 기울이고 그들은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이스라엘은 왕정제도 같은 어떤 제도나 사람에게 소망을 걸고 그것이 무슨 구세주라도 되는 양 생각할 때에 그 모든 것이 헛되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무언가 잘못되어 가고 있는 것만 같은 다음 세대들을 두고 은퇴해야만 하는 이 사무엘의 심정이 어땠을지 짐작이 되십니까? 그가 비록 라떼는 말이야 하면서 잔소리도 하고 쓴소리도 하고 부정적인 전망도 내놓았지만 그는 결코 자신이 물러나야 할 때를 미루거나 지체하지 않았습니다. 번복하지 않았고 나 아니면 안 된다고 고집부리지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바로 이 시대를 허락했기 때문입니다. 올바른 선택, 좋은 결과가 예상되기 때문도 아닙니다. 왕정제도가 그런대로 괜찮은 제도였기 때문도 아닙니다. 사무엘은 알았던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어떠한 제도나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새롭게 하는 것은 제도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사무엘은 담담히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내가 아니면 안 된다고 생각하지도 않은 것입니다. 왕이 아니라 사사시대가 계속된다면 그것은 그것대로 괜찮을까요? 그것도 아니면 다른 제도면 괜찮을까요? 다른 사람이면 괜찮을까요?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모든 것을 결정하고 다스리시는 진정한 왕이라는 그 사실만이 중요합니다. 그분의 인도하심에 귀를 기울이고 그분의 말씀을 잘 듣고 그분과의 언약을 잊지 않고 기억하는 것만이 그분의 백성들에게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우리는 잘못된 선택으로 시작된 바로 그 왕정 정치를 통해 예수님을 예표하는 다윗 왕을 만날 수도 있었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 뿐이십니다. 우리의 잘못된 선택도 하나님은 놀라운 은혜로 변화시킬 수 있는 분이십니다. 사무엘은 고루한 늙은이가 아니었습니다. 나 아니면 안 된다고 고집을 부리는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자기 경험이나 지식을 믿는 사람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계획과 약속을 믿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결국 라떼는 말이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말이야로 권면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일이 내 뜻대로 잘 풀리지 않을 때, 심지어 그것이 잘못된 결정, 부정적인 전망이 보이는 일이라고 할지라도 오늘 말씀을 붙잡고 마음의 질서를 잃지 않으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삶의 흥망성쇠는 어떠한 제도나 사람에게 달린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나에게 달린 것도 아닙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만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왕 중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만 달려 있습니다. 실망과 불안이 보일 때 하나님으로 시선을 옮기십시오.